Windows에서 패키지 설치 에러 해결하기입니다. Windows에서 PIP로 패키지를 설치할 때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거는 노트북 패키지를 설치할 때 의존 패키지 중에서 MakeUpSafe에서 에러가 난 상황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할까? MakeUpSafe 패키지를 Windows 전용으로 만든 WHL 파일을 설치해야 합니다. WHL은 파이썬의 패키지 포맷이고 휠의 약자인 WHL을 확장자로 사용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해당된 사이트로 이동을 할 건데 웹브라우저를 실행을 해주고 이 주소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웹사이트가 열리겠죠. 네, 거기서 컨트롤 F, 컨트롤 F는 찾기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방금 에러 메시지가 발생했던 패키지 이름이 뭐였어요? MakeUpSafe였죠. 그래서 컨트롤 F에서 MakeUpSafe를 검색을 합니다. 해당된 웹사이트가 열려진 화면이고 컨트롤 F를 눌러서 이곳에다가 MakeUpSafe를 입력한 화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MakeUpSafe라는 단어가 있을까? 바로 이곳에 있어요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게 됩니다. 해당된 링크를 클릭을 해주면 MakeUpSafe 패키지 항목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MakeUpSafe 패키지에 WHL 파일들이 있는데 자신의 파이썬 버전과 플랫폼에 맞는 WHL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되겠습니다. WHL 파일은 패키지 이름, 패키지 버전, 파이썬 버전, ABI 태그, 플랫폼 태그, .whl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P36과 CP36M은 파이썬 3.6이다 라는 뜻이고요. Win32는 32비트 Windows, 자, 그 다음에 Win AMD 64는 64비트 Windows다 라는 뜻입니다. 이후에 새 파이썬 버전이 나오면 해당 버전에 맞춰서 새 WHL 파일이 올라옵니다. 현재 설치된 파이썬의 버전이 무엇일까 확인을 하려면 명령 프롬프트 상태에서 파이썬 다음에 -v 해주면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파이썬 버전을 알려주게 됩니다. 파이썬 플랫폼을 확인하고자 한다. 그러면 파이썬 셀에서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얘는 파이썬 32비트인 경우고 이곳은 파이썬 64비트인 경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파이썬 버전 3.6에 32비트다 라고 가정을 하고 해당된 파일을 받아가지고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akeUpSafe의 버전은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받은 WHL 파일을 설치하기 전에 앞에서 설치할 때 에러가 발생한 MakeUpSafe 패키지를 삭제하도록 합니다. 삭제하는 방법은 pip uninstall 자, -y 하고 MakeUpSafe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pip로 WHL 파일을 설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파일을 다운로드한 경로는요. 자, 이렇게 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자, 이렇게 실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노트북 패키지를 설치하던 중간에 에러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노트북 패키지가 완전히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노트북 패키지를 다시 설치를 해 주도록 합니다. WHL 파일로 MakeUpSafe 패키지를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노트북 패키지를 설치할 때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Windows에서 PIP로 패키지를 설치를 할 때 에러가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는 Windows에서 패키지 설치 에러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